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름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름의 은혜라는 제목입니다. 세계화 시대를 표방하는 이 현대 사회에서 가장 필수적인 능력, 어쩌면 기본적인 소양이라 할 수 있는 것이 아마도 영어 능력일 것입니다. 토익이나 토플, 또 수많은 자격고사나 시험 등을 통해서 그 능력을 확인하고 또 검증하는 것이 이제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되었지요. 사실 영어뿐만 아니라 무슨 언어든지 간에 어릴 때부터 사용하는 언어가 아닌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중 언어를 구사하는 것이 요즘 사회에서는 참 큰 능력이 되기도 하지요. 그것이 무슨 언어든지 간에 말입니다. 우리는 어쩌다가 이처럼 때로는 유용한, 그러나 또 참으로 배우기가 어려운 이 외국어 공부를 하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그 시작을 바벨탑 사건으로 말씀합니다. 고대 사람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이 언어가 다른 것 때문에 꽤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내가 쓰는 말과 또 저 사람이 쓰는 말이 왜 다를까? 오늘날 우리만 이 다른 언어에 대한 고민을 한 것이 아니라 고대 사람들도 비슷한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고민을 하던 사람들에게 이 성경의 바벨탑 이야기는 왜 언어가 갈리게 되었는지에 대한 좋은 설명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아담과 하와부터 시작해서 노아 시대까지만 하더라도 이 땅의 언어가 하나였다고 말씀합니다. 언어와 말이 하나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언어가 하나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소통이 원활히 잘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는 곧 하나의 공동체로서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사실 이것은 오늘날도 크게 다르지 않지요. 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해당 민족이나 국가는 더 큰 힘을 가집니다. 미국이 왜 세계 최강국이고 또 중국을 왜 그 다음에 놓을까요? 영어는 이미 전 세계 공용어나 마찬가지이고 또 중국 역시도 한자를 비롯한 이 한자 문화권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언어라는 이 강력한 힘을 가진 고대 사람들은 그 힘을 가지고 무엇을 했을까요? 강력한 힘을 가진 이 고대 사람들은 그 힘으로 무슨 일을 했을까요? 놀랍게도 그들은 탑을 쌓았습니다. 하늘 높이 높이 올라가는 그 탑을 쌓았지요. 오늘날 많은 고고학자들이 성경에 나오는 바벨탑이 무엇이며 또 어디일까를 연구하였는데 그 결과 가장 비슷한 형태를 띠는 것이 아마도 중동지방에 있는 지구라트라는 거대 건축물이 아닐까 추정합니다. 물론 이 중동에 있는 지구라트가 무조건 바벨탑이 맞다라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아마 가장 비슷한 형태가 아닐까 추정할 뿐이지요. 어쨌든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하나로 모인 강대한 힘을 가진 그들은 다른 건축물이 아니라 왜 하필 탑을 쌓았을까요? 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이렇게 말씀하지요. 탑의 목적은 첫째, 그 이름을 내고 둘째, 흩어짐을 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을 다르게 정리하면 첫 번째, 명성과 권력을 얻고 두 번째, 계속해서 그 힘을 유지하고 잃지 않겠다는 것이지요. 이름을 낸다는 것은 명성과 권력을 의미하고 흩어짐을 면하는 것은 힘을 유지하고 잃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대 사회나 또 현대나 탑 혹은 타워가 의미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것은 강력한 힘과 권력 그리고 명성입니다. 그만한 힘과 권력 또 능력이 있어야 그런 건축물, 높은 탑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지요. 예전에 알쓸신잡이라는 TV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그 프로그램에서 건축가 유현준 교수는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높이 쌓으면 쌓을수록 그것은 탑을 만든 사람의 권력을 나타낸다. 높게 쌓은 것을 타인에게 과시함으로 자신의 힘을 보여주고자 한다. 위치적으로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은 낮은 곳에 있는 사람을 내려다볼 수 있고 그것은 곧 그 사람의 권력이 된다.
즉 바벨탑뿐만이 아니라 고대 시대의 고인돌이나 피라미드, 또 현대의 수많은 타워들이 다 같은 맥락이라는 것입니다. 높은 건축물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바벨탑 이야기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전통적인 견해는 지금까지 나누었던 것처럼 바벨탑은 인간의 힘과 능력에 대한 상징이며 나아가 하나님을 향한 교만에 대한 경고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첫 번째 주제입니다. 바벨탑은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교만에 대한 경고이다. 바벨탑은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교만에 대한 경고입니다. 사람들은 하늘 높이 올라가면 나도 하나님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높이 올라가면 나도 하나님과 같은 힘과 능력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높이 올라가서 내가 하나님이 되고 내가 주인이 되어 다른 사람을 지배하고자 했습니다. 그런 욕망의 표현이 바로 높이 올라가는 바벨탑이었습니다. 이처럼 높이 올라간다는 것은 곧 그 사람의 권력이나 능력을 상징했고 사람들은 하나된 언어로서 자신들의 능력을 과시하고자 자신들이 마치 하나님인 양 굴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큰 죄이며 하나님은 이것을 결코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들의 힘의 원천이라 여기는 하나의 언어, 이것을 혼잡하게 만들므로 그들의 하나님을 깨뜨려 버리셨습니다. 이렇듯 전통적으로 바벨탑은 인간의 교만에 대한 성경의 경고로서 자주 인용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성경의 교훈을 분명히 기억하고 그래서 내가 가진 힘과 능력으로 마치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이 교만의 죄를 범하지 않도록 늘 조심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바벨탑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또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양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벨탑 이야기는 분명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인간의 교만에 대한 경고입니다. 하나님은 그 경고로서 인간의 언어를 혼잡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부분이 오늘 또 한 가지 핵심이자 오늘 말씀의 두 번째 주제입니다. 인간의 언어를 혼잡하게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언어를 혼잡하게 만드셨습니다.
언어가 같고 그래서 서로 하나라는 것이 무조건 좋기만 할까요? 지금까지 말씀을 통해 나누었듯이 서로 같다라는 이 장점을 가지고 인간은 하나님께 도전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럴 바에는 차라리 다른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언어가 달라진다는 것은 곧 민족이 달라지고 세분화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언어를 서로 다르게 만들므로 다양한 민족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 다양한 민족은 각각의 다양한 전통을 만들어갔고 또 이것은 인류의 소중한 문화유산이 되었습니다. 인류는 이러한 다양한 민족의 전통과 유산 위에서 문화와 문명을 꽃피운 것입니다. 서로 달라진 것이 오히려 인류로서는 더 큰 축복이 되었습니다. 나아가 이러한 다양성은 비단 민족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 모든 사람에게 해당하는 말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다 같은 사람들입니까? 대한민국이라는 이 국가의 이름으로 모을 수 있고 또 주사랑교회라는 이름의 공동체로 함께 모일 수 있지만, 그러나 또 한 가지, 우리 모두는 분명히 서로 다른 사람, 각각의 개인입니다. 그런데 이 다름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바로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이는 문학적 재능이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음악적 재능이 있지요. 또 어떤 이는 신체적 운동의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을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포용할 수 있는 지도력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다른 누군가를 뒷받침하고 서포팅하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참으로 다양한 존재들입니다. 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지요. 그런데 이 다름을 누가 만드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다름을 가지고 서로를 도와주고 이해하며 또 서로 부족한 부분을 메꾸어주는 상호 보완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아예 완전히 같은 것보다 오히려 더욱 아름다운 결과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다르기에 더 아름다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분명 시작은 인간의 잘못과 죄로 시작되었지만 하나님은 그것마저도 인류에게 다양성의 축복으로 바꾸어서 주셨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신기하게도 하나님의 역사는 늘 이런 식이지요. 우리는 넘어지고 잘못하고 실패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짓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그러한 우리의 넘어짐과 잘못을 또다시 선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언어의 흩어짐처럼 때로는 지금 당장 그것이 하나님의 징벌로 느껴지고 또 심판으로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그것을 그것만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반드시 또 다른 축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며 은혜입니다. 우리는 자주 넘어지지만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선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지금까지 다양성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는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 주제인데요. 그러면 하나됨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다양성이 중요할까요? 정답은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요. 중요한 것은 하나됨도 아니고 다양성도 아닙니다. 핵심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는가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마지막 주제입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는 하나됨, 통일성이 더 중요합니다. 그럴 때는 보통 그 반대급부를 다양성이란 단어보다는 분열이나 분리라고 표현하곤 하지요. 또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는 다양성이 더 중요할 때도 있지요. 마찬가지로 이럴 때는 그 반대급부를 하나됨이라는 표현보다는 획일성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이처럼 중요한 것은 무조건 하나 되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다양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 되었을 때 혹은 그 반대로 여럿이 되었을 때 그 마음의 중심이 어떤가입니다. 바벨탑은 언어가 하나라고 해서 그 마음 가운데 교만을 품었기 때문에 그것이 죄가 되었습니다.
또 우리 인류 역사 속에서 소위 전체주의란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폭력과 전쟁이 나타났습니까? 마찬가지로 다양성을 추구한다고 해서 무조건 자기 주장만 내세우고 분열을 일으킨다면 그것은 그것대로 하나님 앞에 죄가 됩니다. 오늘날 다양성, 또 다원주의란 이름 아래 얼마나 많은 죄악들이 자행되며 수많은 갈등과 다툼이 나타납니까? 하나님은 하나됨과 연합을 통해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영광 받으시며 또 더불어 다양성을 통해서 서로를 보완하고 공동체를 세워갈 때 기뻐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바벨탑, 이 말씀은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인간의 교만에 대한 경고를 말씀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이야기 속에 녹아있는 하나됨과 다양성에 대한 통찰도 분명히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서로 다르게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이 우리의 이 서로 다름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서로 다르기에 존중할 수 있고 다르기에 서로를 도와주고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조건적인 다양성도 무조건적인 통일성도 지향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통일성이든 다양성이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우리를 같게 그러나 서로 다르게 만드신 이유입니다. 이 서로 다름의 은혜, 다름의 축복을 선하게 사용하는 저 여러분, 우리 주사랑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며 찬송가 69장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온 천하 만물 우러러 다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처음 빛나는 밝은 해, 처음 빛나는 밝은 달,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힘차게 부는 바람아, 떠가는 묘한 구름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돋는 찬한 아침에 저 지는 고운 저녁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흘러가는 맑은 물 다 주를 노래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좋아하는 밝은 불 그 빛과 열을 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귀한 땅은 날마다 한없는 복을 펼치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땅 위에 꽃과 열매들 주 영광 나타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 선한 마음 가진 자 늘 용서하며 살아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큰 고통 슬픔 지닌 자 내 근심 주께 맡겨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은혜 받은 만민아 다 꿇어 경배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삼위일체 주님께 존귀 존귀와 영광 돌려라. 주를 찬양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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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같음과 다름의 은혜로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길 결단하고 소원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과 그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